네, 안녕하세요. 어, 고퀄 잉글리시 데이비드 현입니다. 예, 오늘은 이십육 년도 EBS 수능특강 영어 파트 일의 음, 육 강 글의 주제를 어, 묻는 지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 강의에 앞서서 어, 아래 더보기에 보시면 이번 강의도 역시 학습 자료와 변형 문제가 같이 링크되어 있습니다. 어, 강의 시작 전에 어, 다운받아 보시고 어, 여러분들 그 학습에 많은 참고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 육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은요. 음, 우리 그 소비자 행동 연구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어, 그런 얘기를 어, 해보고 있습니다. 자, 글을 보시면 크게 이렇게 지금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어, 이 행동을 기반, 행동에 기반한 그런 전통적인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이제 인간을 본떠서 만든 예, Human Inspired 에이아이를 이용한 어, 그런 어, 연구 방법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방법을 지금 어, 비교를 하는 건데, 어, 아무래도 어, 지금 이 뒤쪽에 나온 어, 인간을 본떠서 어, 저기 설계를 한 예, 그런 에이아이 쪽의 무게를 좀 더 두고 있는 듯한 그런 글입니다. 자, 지문, 자세한 내용 어떤 내용인지 지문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자, in marketing research, 예, 마케팅 조사에서 연구에서 어, consumers commonly participate in interview or focus groups or uh, the like. 자, 이 소비자들이 어, 인터뷰라든가 그다음에 focus group, 어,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이런 얘기입니다. or the like는 이런 것들에 이제 참여를 어, 보통 하게 됩니다. 자, during which 계속적 용법으로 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이 which는 어, 이제 이 인터뷰에 이제 참여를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밑줄이 음, 인터뷰 focus group 요, 어, 요 부분만 이제 어, 밑줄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는 예, 여기까지 이렇게 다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만큼을 which의 선행사다, 어, 계속적 용법 which의 선행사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인터뷰라든가 focus group에 참여하는 동안에 어, they indicate their desires, preference, or in marketing terms their wants. 자, 소비자들이 자신들의 어떤 욕구라든가 어, 어떤 어, 바람이라고 해보죠. 어, 자신들의 어떤 바램, 그리고 선호, 그리고 이 marketing terms, 마케팅 용어로 이제 wants, 욕구라고 하는 어, 이런 세 가지를 어, 인터뷰나 이제 focus group에 참여하면서 어, 표현을 하게 된다는 거죠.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자, some methods also try to detect the consumers, 어, 아, 예, consumers subconscious emotion. 그죠? 자, 어떤 방법들은 또한 어, 소비자들의 의식, 어, 어떤 감정, 특히 이제 subconscious, 잠재의식에서 나오는 어, 잠재의식적인 그런 감정을 좀 탐지하려고 어, 노력도 합니다. 자, however, 그렇지만 어, with varying rate of success. 자, 어, 이 vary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각양각색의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성공률이 예, 들쑥날쑥하다는 거죠. 각양각색이라는 겁니다. 성공할 때도 있고, 예, 그런 어떤 그 이 방법이 연, 어, 방법 결과가 괜찮게 나올 때도 있지만 또 예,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예, 좀 어, 어떤 이 연구 방법의 어떤 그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한 behavioral methods, 예, 옆에 쓴 것처럼 행동에 기반한 방법입니다. 소비자 행동에 기반한 그런 방법. 자, 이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풀어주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관계, 관계부사절로 이렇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관계부사절이기 때문에 이제 뒷구조는 완전하게 나온다는 어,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물론 저 위에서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 자, 이 뒤에도 어, 완전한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죠. 어, 이 행동에 기반한 방법. 자, where 어, humans watch. 사람들이 지켜보는 겁니다. 자, 그 watch의 목적어절로 how절이 이어져 있습니다. 뭐를 지켜보냐 하면 how fellow humans react. 자, 동료 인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지켜보는 거죠. When, for example, 어, 예를 들어서 exposed to a certain brand or product. 자, 특정한 브랜드나 제품에 어, 동료 인간들이, 예, 그러니까는 소비자들이 자, exposed, 노출되었을 때, 노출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예, 그걸 지켜보는 그런 행동 방법, 어, 그런 이제 연구 방법인 거죠. 그런 마케팅 리서치 방법입니다. 그죠? 자, 어, 그래가지고 아직 안 끝났네요. 그렇게 지켜보고, 그 다음에 manually, 이 수동으로 라는 표현이죠. 수동으로 그렇게 지켜보고 나서는 coding and categorizing their emotions. 예, 연속 동작 또는 이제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지켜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끝나면 안 되잖아요. 자, 그거를 다시 어떻게 어, 이제 코딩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아, 뭐 암호화 작업, 컴퓨터에 이제 입력시킬 수 있는, 그죠? 그런 이제 암호화 작업, 코딩 작업이라고 하는데, 예, 그리고 그거를 또 분류하는 거죠. 예, 그들의 emotion을, 예, 고객들의 emotion을 암호화하고 컴퓨터에 입력할 수 있도록 암호화하고 그 다음에 또 분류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행동에 기반한 behavioral methods, 행동에 기반한 방법들이, 자, 주어가 이 부분이고 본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are labor intensive 합니다. 노동 집약적입니다.
그죠? 노동집약적이다. 굉장히 힘이 많이, 굉장히 힘들다. 어, 그리고 뭐 시간 대비 일하는 양이 너무나 어, 많다. 자, 그리고 그런 얘기가 되겠고, 자, and consequently are rarely applied or applied in small sample sizes. 자, 두 번째 동사 부분이죠. 그렇게 노동 집약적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are rarely applied, 거의 적용되지가 않아요. 예, 거의 적용되지 않, 않거나 아니면 적용이 되더라도 or applied, 적용이 되는데 are applied. 자, 작은 샘플 사이즈에다가만, 예, 작은 샘플 규모에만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 그, 그 행동에 기반한 그 behavioral method에 대한 어떤 전통적인 연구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어, 이야기는 인간을 본떠서 설계한 그런 에이아이, Human Inspired 에이아이 얘기입니다. 자, 이 에이아이는요, 어, makes such method possible. 자, 오형식 패턴으로 쓴 거죠. 그런 연구 방법을 좀 어, 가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런 그 행동에 기반한 연구 방법을 이제 가능하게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on large scale. 샘플 사이즈 이거 가지고 이, 어, 이 정도가 아니라 예, 대규모로 어, 그런 방법들을 가능하게 한다 돼 있습니다. 자, 이제 한 가지 이제 특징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Human Inspired 에이아이의 특징이 어, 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심지어는 어, delivering instantaneous results will be possible. 또 가능하게 될 게 뭐가, 뭐가 있냐면 즉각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이 지켜보고 코딩하고 categorizing 해가지고 그 다음 또 한참 기다리는 그런 결과가 아니라 예, 즉각적인 결과를 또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for example, 어, via facial recognition in a supermarket. 자, 슈퍼마켓에서 이제 안면 인식 그런 어, 에이아이가 어, 있을 수 있죠. 예, 슈퍼마켓에서 안면 인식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자, 이 one 어, might detect shoppers, 어, shoppers emotion. 자, 여기 이 one은 지금 안면 인식을 하는 그런 에이아이를 어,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런 에이아이가 어, 이 쇼핑 고객의 감정을 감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detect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감정인데 어떤 감정들이죠? Facing a shelf, displaying the product of a new product launch. 자, 지금 후치 수식 분사구들이 이렇게 연이어서 있습니다. 뒤에 거부터 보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신제품 출시를 displaying, 보여주고 있는 선반을 마주하는 고객들의, 쇼핑객들의 감정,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안면인식 어, 어떤 그 에이아이가.
자, collecting a vast amount of data from all supermarkets participating in the respective launch national, uh, nationwide. 자, 여기까지가 전부 다 동명사구 주어입니다. 그죠? 어, 그 동명사구 주어 안에 또 이렇게 ing 후치 수식 분사구가 있는데 어, 이쪽부터 한번 보시죠. 어, 전국적으로, 자, respective 각각의 이런 표현의 형용사죠. 전국적으로 각각의 출시품에 어, 참여하고 있는 모든 슈퍼마켓으로부터 자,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collecting 수집하는 것이, 자, 본동사 여기 있습니다. would yield 어, quite solid result. 예, 상당히 이제 좀 신뢰할 수 있는, 여기서 solid라고 하는 표현은 reliable의 뜻으로 받아드시, 어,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olid result 굉장히, 굉장히 이제 좀 예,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yield 어, 산출해낼 겁니다 라고 어, 이렇게 지금 그 Human Inspired 에이아이의 또 어, 어떤 장점을 어, 부각시키면서 글을 어, 끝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결국은 이 전통적인 방법과 좀 에이아이를 도입한 그런 방법을 비교한 그런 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어, 전통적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 varying하다, 예, 성공률이 각양각색이다, 그리고 어, 노동 집약적이다, 요 정도의 이제 특징을 어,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어, 특징이라기보다 이제 단점이죠. 이런 단점을 제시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B번에서는 어, B단락에서는 어, Human Inspired 에이아이를 이제 어, 소개를 하면서 어, 이런 지금 형광펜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런 특징들을 여러 가지 이제 장점들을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으로 수집이 가능하고 신뢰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즉각적인 결과 낼 수 있고, 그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음, 예, 글을 한번 이렇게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전통적인 어, 방법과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그런 어, approach가 있습니다. 자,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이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이제 어, 글의 어떤 제목 정도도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말 그대로 comparing 하는 겁니다. 그죠? 예, 전통적인 어, 그런 분석과 에이아이 driven consumer emotion을 자, 소비자의 그 감정을 비교하는 두 방법간을 비, 어, 두 방법을 이제 비교하는 건데 보시면 이제 저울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이 에이아이 쪽에 아무래도 좀 더 무게를 두는 어, 그런 형국이죠. 그죠? 즉각적인 결과 그리고 어, 이제 대규모 데이터 수집이 가능한 어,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샘플 사이즈가 정도에만 적용이 될 수 있는 이제 좀 제한된 어, 부분이 있고 노동 집약적이고 예, 여기에 표시는 안 돼 있었지만 아까 성공률이 각양각색이고 어, 그런 이제 전통적인 방법보다는 이런 예, 지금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를 도입한 그런 어, 리서치 마케트를 마케팅 리서치를 좀 이렇게 더 강조하고 있는 그런 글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저희 지문에서도 EBS 교재에서도 글의 주제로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교재 참고하시면 예, 오 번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죠? 예, Benefits of A I in detecting consumer emotion in response to products. 그죠? 어, 그래서 그 제품에 반응하는 어, 소비자의 감정을 감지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의 어떤 이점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글이라고 어, 보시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 첫 번째 지문은 이렇게 마치고 어, 두 번째 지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서사이즈 두 번째 지문입니다. 음, 이 두 번째 지문은요. 자, 미디어에서 어, 요리사분들을 이제 묘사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 얘기하고 있는 지문인데 조금 성차별적인 예, 좀 이렇게 평등하지 못한 그런 어, 묘사 방법을 묘사를 지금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좀 비판적인 글을 담고 있습니다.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자세한 내용 한번 글을 통해서 보시죠. Uh, Deborah Harris and Patty Giuffre's study of representations of chef, uh, chefs uh, in U S food media. 자, 어, 자, 보시면 이 두 사람의 연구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전치사구를 통해서 후치수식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연구냐면 미국 그 이 식품 매체에서 음식 매체 음식 매체에서 그러니까는 뭐 우리가 요즘 많이 접하는 쉽게 뭐 이렇게 먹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food media에서 그 셰프들을 셰프분들에 대한 representation, 예, 어떤 그 표현 방식을 나타내는 어, 말이거든요. 예, 그래서 미국 food media에서 어, 셰프들에 대한 어떤 표현 방식에 관해서 이제 한 이 두 분의 연구가, 자, 동사는 여기 finds입니다. Significant differences, 아주 그 중요한 또는 뭐 상당한 그런 어떤 차이점을 발견해낸 거예요. 음. 자, 셰프분들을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좀 차이점이 있었는데, 자, 뭐와 뭐 사이냐면 역시 후치수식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etween 어, how male and female chefs are portrayed. 자, 어, 남성 요리사와 여성 요리사가 이제 are portrayed, 예, 묘사되어지는 그런 방식에 있어서 아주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그죠? 자, uh, great male chefs are repeatedly represented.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까요? 어, 아주 훌륭한 남성 요리사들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represented 표현이 됩니다. 자, 원래 이제 represent A as B 이렇게 됐던 어, 능동 부분을 어, 능동태를 이제 이렇게 수동태로 지금 고쳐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as 이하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는, 반복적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건데, 자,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지 보시죠. Dedicated, 헌신적이고, creative, 그 다음에 좀 창조, 어, 창의적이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highly trained, 고도로 훈련된 그런 전문가로 그렇게 어, 반복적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사로 이 남성 어, 요리사분들이 often depicted as 같은 표현입니다. 그죠? represent나 depicted나 똑같은 표현인데 어, 참, 어, 또 이제 자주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어, iconoclastic rule breaker. 자, 우리 이제 iconoclastic이라고 하는 게 어, 이제 뭐 인습을 파괴하는, 그죠? 인습 타파주의적인 이런 표현입니다. 그죠? 어, 그런 어, 인습 타파주의적인 규칙 파괴자다. 자, 그런데 그 우리가 파괴자라고 하면은 이제 좀 안 좋은 인상을 가질 수 있지만 뒤에 역시 후치 수식을 해주고 있는 부, 부분을 보시면 with a unique vision or style, 아주 독특한 비전과 그 다음에 스타일을 갖추고 있는 어, 인습 타파주의적인 그런 규칙 파괴자다. 이런 식으로도 묘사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좀 아주 혁신적인 어, 그런 스타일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표현, 지금 뭐 인습 타파주의적인 rule breaker라는 이런 표현 때문에 약간 어, 안 좋은 인상을 가질 수는 있지만 어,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굉장히 혁신적인 예, 기존의 어, 어떤 뭐 고루한 어, 그런 그 인습을 아주 혁신적으로 바꾸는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in contrast 반대로 female professional chefs, 자, 여성 어, 전문 요리사분들은 are often judged, 종종 자, 판단이 되는데 in terms of home style cooking. 자, 이 가정 요리, 예, home style cooking이면 가정 요리라고 보시, 어, 가정식 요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가정식 요리의 관점에서 자주 어, 이제 판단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가정식 요리를 지금 어, 길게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which부터 지금 보시면은 문장 끝까지가 전부 다 예, homestyle cooking을 어, 수식하고 있는 부분인데, 자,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첫 번째로 나오는 동사가 devalue, 평가절하한다는 거죠. 자, 뭐를 평가절하하는 거냐면 the training and skill required. 자, 그 요리에 필요한 요구되어지는 어, 훈련과 스킬을 이제 평가절하하는 어, 그런 그 가정식 요리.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동사가 여기 link, link입니다. 연결시킨다는 건데, 자, 이 동사가 나오기 전에 중간에 이렇게 어, by ing 전치사구가 삽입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죠. By representing their food as amateur and homely. 그죠? 여기는 능동태로 그대로 썼습니다. Represent A as B. 어, 그들의 음식을, 그들의 food를 아마추어 그리고 또는 이제 가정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표현을 함으로써, 자, links them 어, to a domestic tradition rather than the professional standards. 자, 어, 그들을 지금 어, rather than 표현을 쓰면서 지금 B라기보다는 전문적인 어떤 기준이라기보다는 가정적인 전통과 어, 어, 연결을 시킨다는 거죠. 여성 셰프분들을. 그죠? 자, 어, 그리고 그 전문적인 standard라고 하는 게 지금 또 뒤에 어, 주격관계대명사절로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기준이냐면 which are uh, crucial to recognition in the culinary field. 자, 이 요리 분야에서는 어, 요리 분야에서의 인정이 아주 중요한 결정적인 그런 전문적인 어, 기준이라기보다는 그냥 예, 가정식 전통, 가정의 전통의 이제 그 요리사분들을 어, 그 이제 연결을 한다는 거죠. 아, 이 them은요, 다시 한번 보죠. 요리사분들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 them은 이 트레이닝과 스킬 여기를 어, 본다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예. 이쪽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죠. 자, 그래서 이 요리에 필요한 트레이닝이라든가 스킬을 지금 어, 좀 평가절하하고, 자, 그 훈련과 스킬을 음, 어떤 전문적인 기준이라기보다는 예, 가정적인 전통에 이제 연결을 하는 어, 그런 식의 가정식 요리의 관점에서 여성 셰프분들을 자주 판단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어, the operations of the culinary field 어, reproduce gender inequality. 자, 여기가 이제 중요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죠? 음, gender inequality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될 텐데요. 이 지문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이 요리 분야의 이제 운영 방식들이 음, 이제 성적, 어, 성적 불평등을, 그죠? 성적 불평등을 어, reproduce, 자꾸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다. 네. 음, 성적 불평등을 자꾸 이렇게 재생산하는 거죠. reproduce니까. 자, by ing 전치사구가 지금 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두 번 쓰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뭐함으로써 by valuing qualities associated with a masculine uh, tradition more highly. 자, 이 masculine이라고 하는 건 이제 남성다운, 남성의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역시 이제 후치수식 분사구인데 quality를 어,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어떤 남성다운, 남성적인 그런 전통을 더 높이 어 이제 그 남성 아 이렇게 한번 여기서 끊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끊고 가죠. 그 남성적인 전통과 관련된 어, 그런 이제 자질을 더 높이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괄호도 음, 여기서 이렇게 다 여기서 이렇게 닫혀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우선 첫 번째로는 그 남성적인 어, 전통을 전통과 이제 관련된 자질을 어, valuing more highly, 좀 더 높게 평가함으로써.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excluding uh, women from criteria. 자, 여성들을 어떤 기준들에서 좀 배제시킴으로써. 자, 근데 그 기준이 어떤 기준이냐면 used to classify great chefs. 그죠? 어, 아주 훌륭한 어, 요리사로 분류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준들이 있는데 그런 기준들에서 여성들을 배제시킴으로써 어, 성불평등을 자꾸 이렇게 재생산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네요. 자, this limits a female chef's ability. 자, 이러한 것이 여성 셰프들의 능력을 제한시킵니다. 자, 어떤 능력이냐 하면 to부정사구로 수식을 해줍니다. 자, 첫 번째는 to gain recognition. 예, 인정을 얻는 능력이죠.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 자, 그리고 두 번째는 to accrue the economic, cultural and symbolic rewards that recognition uh, generates. 자, 그 인정이 이제 인정을 받기가 어려운데 그, 그 인정이 발생시킬 수 있는 인정이 발생시킬 수 있는 어떤 그 경제적인 reward, 그 다음에 문화적인 보상, 상징적인 보상, 이런 것을 챙기는, 어, 챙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성 셰프들의 능력도 제한시킨다 하고 어, 이렇게 지금 그 비판적인 글을 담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끝부분은 특히 이 that은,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recognition을 꾸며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실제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네, generate라고 하는 무엇을 발생시키다라고 하는 이 generate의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황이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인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되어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지금 눈에 보이는 우리 이 that은 recognition을 자, 여기 지금 언급된 요 같은 문장 내에 언급된 recognition 있죠? 예, 이 recognition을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그 써주는 과정에서 바로 그 recognition이 인정받기가 어려운데 그 인정이 발생시키는 어, 요러요러한 reward들을 챙기기는, 챙기는 그러한 능력도 좀 제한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걸 정리 한번 해보죠. 자, 우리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좀 보시면요. 음, 자, 이렇게 제목을 주고 있습니다. Gender 어, inequality. 그죠? Gender inequality in culinary recognition. 자, 요리의 어떤 인정, 요리 분야의 인정에 있어서 어떤 그 성적 불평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그래서 요리 분야의 이제 운영 방식, 어, 지금 어떤 남성다운 어, 남성의 전통을 이제 좀 더 높이 어, 평가하고 있다. 그죠? 어, 반면에 이제 여성 같은 어, 이제 아 그리고 이제 male 셰프들을 이제 이런 식으로 아주 creative하고 그 다음에 어, 아주 혁신적인 rule breaking, 혁신적인 그런 전문가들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 어, media representation에서 보면 음, 그래 어, 그러면서 이제 media representation에서 자꾸 지금 어떤 그 이제 셰프들을 어, 묘사하는 것에 있어서 그런 어떤 성적인 예, gender biases, 어떤 선입견을 어, 자꾸 이렇게 예, 그 성적 선입견을 자꾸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어, 여성 셰프들의 경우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female chefs are linked to 어, home style cooking, 가정식 요리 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domestic, 가정식 어, 가정적인 어떤 역할 그쪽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서 어, 우리 매체에서는 좀 그 gender biases가 어, 자꾸 생기게 된다. 그러면서 gender inequality가 자꾸 재생산이 되는 어, 그런 구조다. 지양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좀 비판을 하고 있는 예, 그런 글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글에서 담고 있는 글의 주제는 여러분들 교재 참고하시면 예, 어, 오 번 그죠? 예, gender stereotypes. 자, 이 stereotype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고정관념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 성에 관련된 성적 고정관념 underlying the media's representation of chef. 그죠? 그 셰프들에 대한 음, 미디어의 음, 표현에 기반한 표현에 깔려 있는 그런 어, 어떤 성적인 고정관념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어, 그런 뉘앙스로 제시한 글입니다. 네. 자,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어, 정리하시고 어, 링크되어 있는 변형 문제도 같이 꼭 챙겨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